용산의 한 전봇대. 임 기자는 이 흐린 날씨에 전봇대를 왜 보고 있는 것일까? 그는 고민이 많아 보였습니다. 무거운 발걸음으로 작업실로 들어가 착잡한 심정으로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그는 대체 어떤 것을 하기 위해 컴퓨터 앞에 앉은 것일까? 김용과 김인형 씨는 항상 후배들에게 자신들이 잘해준다며 자랑삼아 말해왔습니다. 과연 후배들도 그렇게 생각할까? 그리고 시청자들이 모르는 김용과 김인형의 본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감추어둔 진실은 모를수록 좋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아닙니다. 꼭 밝혀져야 할 사실입니다. 후배들이 생각하는 김용과 김인형의 본 모습 지금 시작합니다. 김용에 대한 첫인상이 어땠나요?
아, 김용 선배님의 첫인상이 그게 있었어요. 인스타에 항상 태그를 달잖아요. 잘생김 용이라고. 아, 그 태그를 달 자격이 있나. 아, 예. 하면서 항상 의아했었는데, 제가 직접 뵈지는 못해서 아무 말 못했지만, 나중에 와서 직접 보니까, 아, 자격이 과연 있을까, 이런 생각을 좀 들었었죠. 예, 아직도 의아합니다.
김인형 씨는 어떤가요?
아, 일단 첫인상이 아주 무서웠어요. 딱 이게 생각이 났는데, 뭐 겨울왕국에 얼음공주가 있다면 성우계에는 예, 프리즌 프린스, 예, 얼음왕자. 아주 무섭더라고요.
본인한테 잘 대해줬나요? 아니면 아예 관심이 없었나요?
어떤 분 말씀하시는 거예요?
김인형 씨.
김인형 선배님이 이게 좀 약간 츤데레 같긴 한데, 뭐 평소에는 아무렇게 신경 안 쓰는 척 하다가 또 제가 힘들 때는 귀신같이 알아가지고 또 알아봐 주시긴 하더라고요. 예.
김용과 김인형 이런 부분은 사람들이 모를 것 같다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아, 이런 부분은 사람들이 모를 것 같다. 아, 김인형 선배님은 되게 얼굴이 차가우시거든요. 방송에서는 되게 웃는 모습 많이 나오시고 하는데, 혼자 있을 때는 왠지 고독을 즐기는 그런 느낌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김용 선배님은 그 사람들이 용주를 잘 마는 걸 알까요?
네.
그 김용 선배님이 술자리에 그 용주라고 해서 소맥을 그렇게 잘 마시잖아요. 사람들이 그걸 좀 많이 알았으면, 네, 모르실 것 같아요. 황금 비율이 있죠.
네, 술자리에서는 정말 좋은 선배다.
아, 그렇죠.
근데 일상에서는 그렇지 못하다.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김용과 김인형 처음 만났을 때 어떤 느낌이었나요?
굉장히 무섭다?
누가 무섭죠?
두 분 다 무서우시죠? 상냥한 편은 아니다.
상냥한 편은 아니다. 그 많은 분들이 착하고 젠틀하고 항상 웃고 굉장히 좋은 이런 이미지가 있어요.
네.
평상시랑 다른가요?
일단 김인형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무서우시고요. 김용 선배님은 얼굴만 믿고 조금 많이 콧대가 높다? 본인의 얼굴을 좀 많이 과신하는, 얼굴이 잘생겼으니까 인정을 하는데 너무 그걸 믿고 아무렇게나 행동을 하신다.
얼굴이 좀 크죠?
크다기보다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그래도 선배니까 그들의 툭 한마디가 언짢았거나 이런 행동들이 좀 눈살을 찌푸리게 했다 이런 적 있나요?
네. 그거는 항상 그렇죠.
아, 항상.
항상 그렇죠. 네. 예를 들어서 김용 선배님은 본인의 잘생김을 아시고 굉장히 어필을 많이 하시고요. 김인형 선배님 같은 경우는 굉장히 무서운 눈으로 항상 후배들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용과 김인형 두 명의 선배가 있는데 둘 중에 누가 더 쓰레기일까요?
둘 다 별론데,
아, 우열을 가릴 수 없다?
사실 둘 다 너무 좋은 선배예요. 근데 일단 둘 다 김영 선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처음에 저희 기술을 다 싫어하는 것 같았어요.
그런가요? 왜 그랬었죠?
동길이랑 있을 때 되게 열심히 웃고 있다가 나중에 저희를 보면 웃음기가 싹 사라졌어요.
아,
너무 무섭더라고요. 김영 선배 같은 경우에는 술자리에서만 밝았어요.
술자리에서만 밝았다?
그땐 되게 성격이 좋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너무 좋은 선배예요. 둘 다 너무 좋은 선배입니다.
이제 후배님이시니까 같이 좀 생활을 한 적이 있잖아요.
네.
뭔가 언짢았거나 이런 말을 뭐 이런 행동을 이런 적이 있었나요?
아, 그런 거 전혀 일절 없었는데 김용 선배 같은 경우에는 밥을 사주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끝날 때까지 안 사주시더라고요.
그렇군요.
아니, 너무 좋은 선배였습니다. 네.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이런 선배가 어딨나 싶을 정도로 좋은 선배들이었는데 그랬습니다. 네.
그 마지막으로 선배들에게 전한다 하는 말 있나요? 전하고 싶다.
밥 사주세요, 김용 선배님. 웃어주세요, 김인형 선배님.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